됐어. 자, 요건 풀러봐요.
얘는 너무 궁금한 게 많아.
지금. 요거는 호스 이게, 와, 엄청 작아.
응, 응.
손 해봐, 이렇게.
<laughs> 그러네.
<laughs> 오케이. 그 다음에, 이거 당겨봐. 잠깐만, 오, 아닌 것 같아. 아, 이거 풀고.
이거 풀어야 돼. 응.
아, 뭘 또 꼼꼼하게 해놨어.
잘 해놨어.
하여튼 디테일해요. 요걸 빼야 될 것 같아. 아, 요거는 이제 호스에 끼는 거고, 요거는 호스에 끼고, 요거는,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.
응, 응. 본체. 응, 응. 이렇게. 어?
오케이? 그거까지 이해됐어.
됐어.
이거 빼, 빼.
응.
요거는 이해됐고.
원터치.
그 다음에, 이거는, 여기 차.
응. 오, 엄청 부드러워.
아, 부드럽다고?
응. 어.
접어봐요. 당겨볼게.
응.
오. 버튼 눌러봐요.
아, 나 이게 너무 궁금했어. 아, 이거 완전 반자동이네.
와. 꽉 잡고 있어봐요.
어.
아니, 누르지 말고. 이게 몇 미터지?
15m.
15m. 근데 소리 치고는 되게 부드럽네.
어.
응. 해봐요.
나 눌려요.
응. 우와.
아, 아무렇게나 해도 이게 안 꼬이네.
한번 다 뽑아봐요, 이게.
응.
여기 막, 이제 꼬였다 쳐. 여기 이제, 응?
아무렇게나 했어.
막 쓰다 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여기만 잡고.
나
간다. 어어어. 저 밑에 주스, 주스.
어딨어?
상처 안 났어? 뭐, 이리 떨어졌는데 상처가 안 나네? 아, 이게 확실히 이 고무가 있어서.
공방 충격으로 안 해줬어. 아, <laughs> 와, good, good.
좋긴 좋다.
오, 진짜 많이 본다.
응.